얘는 뭐 눈동자가 별이에요, 왜? 얘 뭐 최애아이야? 뭐야?
나는 호두, 왕생당의 당주야.
근데 이름 호두하지 말지. 안녕, 나는 별눈이야. 별눈이 훨씬 잘 어울리는데?
우리 왜 여기에 온 거야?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들어. 아, 내가 무서운 건 아니고 네가 위험할까봐 걱정돼서 그래.
겁쟁이 페이몬.
봐봐, 귀신 얘기에는 항상 이런 복선이 있어. 희미한 불빛뿐인 어둠 속 허허벌판, 갑자기 그림자가 튀어나오는데.
에?
뭐야, 맹우.
아! 빨리 방법을 생각해봐!
페이몬, 너 겁 안 난다면서.
너희는 누구니?
저는 하늘 밖에서 온 여행자입니다.
하늘 밖에서 온 여행자? 그렇게 말하면 아주 수상한데.
아이, 무서워하지 마. 우린 널 해치지 않아.
에? 날 죽이려는 거야?
<laughs> 왜? 왜? 방금 얘기했잖아. 안 해친다니까?
아니라고. 긴장하지 마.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편하게 있어.
편하게? 말을 안 들으면 날 해치겠다는 뜻인 거지?
사상 자체가 좀 꼬여있는 사람이구나. 무슨 말만 해도 다 극단적으로만 생각하는.
다가오지 마! 난 너희한테 잘못한 거 없어! 오지 말라고! 당주! 당주! 귀신이 쫓아와요!
쫓아와유!
어?
어?
참, 별것도 아닌데 호들갑은? 귀신이 아니라 평범한 손님이에요.
거봐, 내가 귀신 아니라고 했잖아. 왜 우리 얘긴 안 듣는 거야?
미안. 그는 왕생당의 새로운 장의사 맹우 씨야. 이곳에 와서 장례를 치르는 건 처음이라 의심이 좀 많아.
장례, 장례. 아! 종려가 객경으로 있다던 그 왕생당이구나. 전문적으로 그 일을 하는 거야?
뭐야, 왕생당이야 얘네가? 종려 뭐 계속 왕생당 왕생당 어쩌고 했는데.
응? 너희 종려 씨를 아는구나. 종려 씨를 안다면 설명하기 훨씬 쉽겠어.
얘는 뭐 눈동자가 별이에요, 왜? 얘 뭐 최애아이야? 뭐야?
나는 호두, 왕생당의 당주야. 구체적으로는 생사와 이별에 관련된 소소한 일들을 하고 있지.
살짝 저승사자 이런 느낌이구나. 리월 저승사자, 리월 하데스. 근데 이름 호두하지 말지. 안녕, 나는 별눈이야. 별눈이 훨씬 잘 어울리는데?
우리한테 일을 맡기는 사람만 손님인 건 아니야. 모든 사람은 태어난 순간부터 우리의 손님이거든.
그냥 고객으로 보는 거지. 어머, 옆집 아주머니 막 애기 낳았대. 그래서 어머, 애기 낳았어요? 정말 축하드려요 하자마자 애기 보자마자 그 생각해. 헤헤, 손님이 늘었군. 모든 사람 태어난 순간부터 본인의 손님이래. 그럼 뭔 말이야? 지 나중에 결혼해서 지 애기 낳아도 막 해 손님 늘었다 이러냐? 이 멍청한 자식. 인간이 아니문이다. 사상이 인간이 아니문이다.
미안.
당주는 조금 괴짜야. 내가 설명해줄게. 최근 무망의 언덕에 귀신 소동이 벌어졌다는 소리를 들었어. 그걸 수습하려고 방금 여기서 장례를 치렀어.
왕생당, 무망의 언덕, 장례. 이 세 단어는 한 묶음처럼 자연스럽잖아? 굳이 설명이 필요한가? 오히려 뜬금없이 무망의 언덕에 찾아온 너희가 비정상이라고.
정상에 대한 개념이 상당히 비정상이네.
모험? 아, 알겠다. 너 모험가 길드 사람이지? 이거 평범한 손님이 아니라 보기 드문 두급 귀빈이구나.
두급? 그게 뭐야?
머리두?
손님은 중요도에 따라서 호, 두, 죽, 목 네 등급으로 나눠져. 등급이 높을수록 사이가 돈독하지.
그런 등급은 저도 처음 들어보는데요.
방금 만든 거 아님?
방금 생각해낸 거니까요. 뭘 그렇게 놀라세요?
새끼가.
생각해봐요.
피곤하다.
모험가들은 매일 험한 산을 넘고 비경을 탐험하고 온갖 전투를 겪어요. 위험한 사고를 당할 가능성이 높죠.
그들은 다 제 손님이에요.
이런 손님들은 특별히 챙겨야 해요.
<laughs> 미친놈이라니까.
그게 손님들한테도 좋고 우리한테도 좋잖아요. 응? 너도 그렇게 생각해? 아, 여기까지 온 모험가여서 별로 신경 안 쓸 줄 알았는데.
아, 치치가 호두 보면 도망가? 미쳤네. 치치는 그냥 이 게임에서 도망가면 안 되나?
맞다. 내 일 하나만 도와줄 수 있어? 왕생당은 최근 모험가 길드와 업무 제휴를 협의 중인데 네가 다리를 놔주면 일이 수월할 것 같아.
그런 사업엔 끼고 싶지 않아.
생각해보자. 뭘 원해? 아니면 뭔가 도움이 필요한 일이라도 있어?
아, 우린 사람을 찾고 있어. 근데 여기저기 물어봐도 단서가 없어.
그런 일이라면 내가 전문가지. 난 너희가 물어볼 수 없는 자에게도 물어봐 줄 수 있어. 그러니까 나를 도와주는 건 남는 장사야.
별론.
그럼 가자고 친구들. 리월로 가서 사업 이야기를 제대로 해보자고.
우리가 언제부터 친구가 된 거지? 왕생당, 물어볼 수 없는 자. 설마 죽은 사람을 말하는 건가? <laughs> 진짜 괴짜야.
아, 너였구나. 난 그런 업무 제휴에는 관심 없어.
쟤 뭐야? 갑자기 왜 뒤에 와서 왜 굳게 대하 경례 뭐야? <laughs> 쟤 뭐죠? <laughs>
<laughs> 너무 급하시군요. 여기 모험가 길드에도 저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뭐죠?
그러니까 저번에 언니와 얘기한 후에 새로운 방법을 생각했어요. 혜택이 꽤 커요. 자세하게 말하면 왕생당은 우선적으로 모험가 길드의 의뢰를 처리할 거예요. 또 첫 의뢰에선 특제 나무관 100개 증정!
관을 준다고?
이게 다가 아닙니다. 현장 회수 서비스도 제공해요. 리월 대부분의 지역에서 이용할 수 있고 일부 위험 지역은 추가 비용이 들지만 걱정 마세요. 아주 저렴하니까.
내 말을 전혀 못 알아들었구나. 준비가 필요하다고 해도 안전한 모험을 위한 준비를 해야지. 난 바쁘니까 돌아가줘.
그러니까 무슨 스카우트 막 이제 가입하려고 하는데 거기 조약에 스카우트 뭐 연회비 뭐 10,000원씩 들어가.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봤더니 장례 서비스래. 혹시나 스카우트 하다가 죽으면은 장례 뭐 서비스가 포함됩니다. 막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안 하고 싶겠죠, 스카우트.
아, 저기 잠깐. 그럼 좀 더 할인해줄게요. 한 번에 10명 이상 장례를 치르면 30% 할인.
넌 사업은 하면 안 되겠다.
당주, 이제 그만하세요. 이러다 또 천암군이 오겠어요.
휴, 일단 왕생당으로 철수하자.
맹구하자.
맹호씨, 내가 써오라던 광고 문구는 다 됐나요?
아, 죄송합니다. 아직 반밖에 못 썼어요. 하지만 이런 기괴한 광고가 정말 먹힐까요?
그냥 내 캐릭터 없어도 그냥 스토리 다 이어질 것 같은데? 내 캐릭터 그냥 요런 데다 괜히 꽂아놓고 그냥 더 쩌리같이 보이게만 만들고.
<laughs> 왕생당의 사업은 시대와 함께 발전해야 해. 생각해봐. 새로운 고객을 발굴하지 않는다면 사업이 쪼그라들지 않겠어?
모두가 손님이라며. 고객이고.
난 발로 뛰면서 진료할 만한 사람들을 찾아다녔어. 방금 모험가 길드를 찾아간 것처럼. 이런 걸 난 사업 확장이라고 하지. 다른 방법도 있어. 목패에 광고를 하는 거야. 목패를 가져오시면 1+1. 이런 식으로 말이지.
지금 얘 눈이 별눈이어서 그 간과하고 있던 건데 머리에 꽃 달았죠? 머리에 꽃 달면 뭐죠? <laughs> 우리나라에서 머리에 꽃 달면 그 뭐라 그러죠? <laughs> 일단 제정신은 아니죠. 미친 거죠? 제정신이 아닌 거야. 저걸 간과하고 있었어. 별눈 보고 있다가.
뭘 사는데 하나를 더 줘?
<laughs> 당연히 튼튼하고 오래가는 또 하나의 집이지.
관.
당장은 못 써도 상관없어. 왕생당은 품질을 보장하니까 구매한 사람보다 먼저 망가질 일은 없을 거야.
천암군이 너를 노릴만해.
좋아, 맹호씨.
내 말 무시하네?
계속 목패에 광고를 써줘요. 그게 우리 사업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니네끼리 그냥 하지 왜 나 왜 끼워놨냐?
그렇지만 제 생각엔
아, 알겠어요. 맹호 씨는 우리가 제공하는 혜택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확실히 모험가 길드는 새로운 고객이니 혜택을 넉넉하게 약속했어요. 그치만 이러면 단골이 섭섭할 수도 있겠어요. 안 되겠어. 생각을 좀 해봐야겠군. 신입, 조금만 기다려. 얼마 안 걸릴 거야.
신입 아니라니까!
왜 나 왜 여기 껴있냐니까? 그냥 호두로 조작해서 그냥 맹우랑 얘기하고 하면 되잖아. 왜 나 여기다가 왜 넣는 거야? 이거 뭐야? 피겨스케이팅이야?
네, 이렇게 가죠. 그럼 이대로 써주세요. 왕생당 정기 할인. 하나 사면 두 개, 두 개 사면 세 개를 드립니다. 많이 살수록 커지는 혜택.
아니 누가 하냐고. 그 죽음 장례 파는 서비스인데 그렇게 막 여러 죽이면은 뭐 어떻게 하자는 거야 지금?
<laughs> 마음에 드네요.
누가 하겠냐?
기존의 딱딱한 문구보다 훨씬 나아요. 이거면 고객한테 먹히겠어요.
당주, 장례 업체는 원래 딱딱하고 차가운 느낌이잖아요.
광녀야, 광녀.
그럼 신선한 느낌이 없잖아요. 안 돼요.
왕생당의 신선한 느낌이... 아휴, 알겠어요.
에이, 맹우 씨가 포기한 것 같아.
맹우 호감.
좋아, 우리 새롭게 시작하자고. 새로운 사업을 절대 놓치지 않겠어.
맹우 급 호감 됐어.
우리라니? 우리를 말하는 거야?
그냥 맹우를 조작하게 해놓지. 차라리 이럴 거면.
너희 말고 누가 있겠어? 주위를 둘러봐. 이상한 거라도 있니? 있어도 넌 못 보잖아.
이 마지막 말은 할 필요 없잖아. 무섭단 말이야.
<laughs> 미안, 농담이야. 내가 보장할게. 너희가 볼 수 없는 건 없어. 적어도 지금은. 뭐가 그렇게 심각해? 내가 보기엔 사람들이 죽음을 너무 두려워하는 것 같아. 다들 죽음과 이별을 두려워하지. 고통스럽고 후회되니까 두려운 거야. 마음의 상처를 지우기 위해 멋대로 죽음의 다양한 형태를 상상하지. 유령이나 악귀 같은 거 말이야. 아무 근거가 없는데도 이런 건 건드릴 수 없는 화제가 됐어. 그러나 나마저 이런 화제를 꺼린다면 왕생당을 접어야겠지? 어? 어땠어?
왜? 우리 유령을 본 적이 있어?
생각보다 착하고 말이 통하지?
무슨 유령을 봤지?
네 말이랑 전혀 달랐거든? 근데 우리를 해치지는 못했어.
그럼 꽤나 악독한 놈을 만난 거야. 어떻게 설명하지? 평범한 유령은 사람을 해칠 수 없거든.
그 사람인가? 걔 누구요? 걔 동작동? 동작역? 동작역, 걔도 컷신이었죠?
으이, 그런 무서운 농담으로 사람을 놀라게 하면 더 안 되지.
<laughs> 내가 그렇게 짓궂었나?
짓궂군요.
난 사람들에게 이런 건 다 농담이라고 일깨워주고 싶었을 뿐이야. 네가 이렇게 진지할 줄은 몰랐어. 뭐, 상관없어. 나와 있다 보면 알게 될 테니까. 이제 논쟁은 그만하고 따라와. 출발해야지.
기다리세요, 당주. 대범이 일을 잊으시면 안 돼요.
대범? 그게 누구지? 요새 계속 리월에 있었는데 처음 듣는 이름이네.
별거 아니야. 맹호 씨가 전에 부탁했던 일인데 금방 처리할 수 있어.
우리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잠재 고객을 만나러 가는 거야. 날 따라와.
내가 좀 전에 방송 전에 그거 봤거든? 어떤 프로그램인데 그 형사님이신가? 그 아무튼 되게 유명하신 분 있어요. 그 보시면 알 거야. 그분이 막 사이코패스에 대해서 막 얘기하는데 살인마들 본인이 이제 그 신문하고 했던 살인마들, 연쇄살인마들 얘기하는데 스리슬쩍 우위를 점한대. 딱 만나서 너 이거 뭐 어떻게 됐어? 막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막 아니 어떻게 빈손으로 오실 수 있냐, 물이라도 한 잔 가지고 와야 되는 거 아니냐 라면서 너무 자연스럽게 얘기해서 취조하러 들어오자마자 바로 물 떠갈 뻔했다는 거야. 순간적으로 그 우위를 점하는 능력이 되게 탁월하다 그랬거든. 근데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지금 호두 녀석 보면은 싸패가 맞는 것 같아. 싸패야. 스리슬쩍 우리 방금 만났는데 스리슬쩍 지가 우위를 점해가지고 나를 막 어떻게든 부려먹을 생각을 하면서 같이 따라오라 그러고 우리 같이 뭐 해보자 그러고 어?
흩날리는 비바람 속에서 고향을 그리워하네. 이 검은 나와 고향 사이의 고야.
우리 친구잖아 막 하면서 막 얘기하는 거 보면은 싸패가 맞아요. 내가 방금 딱 그걸 보고 왔는데 방송 전에 어떻게 딱 그 얘기를 하지? 호두? 진짜 싸패인데? NPC 종특이라고? NPC들 다 싸패지 뭐. 얘네 다 싸패야. 내가 몬드에 있을 때는 애들이 다 지네 자유의 나라, 자유의 도시라고 그냥 모든 걸 자유라고 그냥 둘러대잖아. 아, 우리는 자유의 도시기 때문에 이런 건 다 괜찮아. 야, 얘 너는 왜 하루 종일 술만 마셔? 아, 여긴 자유의 도시 몬드기 때문에 하루 종일 술만 마셔도 상관이 없어.
마침 옆에 나뭇잎 하나라도 얹어줄게.
야, 너는 왜 이렇게 날 부려먹어? 여긴 자유의 도시라서 누구를 부려먹든 그런 거는 상관이 없어. 이런 느낌이고, 리월은 딱 보니까 리월은 또 계약의 도시래. 그래서 막 모든 걸 다 계약해야 돼. 다 그냥 다 둘러대면 다 그거야.
출발할 때 됐어.
결국엔 그냥 그거죠. 옛날에 꼰대. 뭐만 하면은, 말만 하면은, 아, 꼰대다. <laughs> 야, 너는 왜 이렇게 밥을 흘려 먹어? 흘리면서 먹어? 아, 꼰대야? 하면 할 말 없어지고. 야, 너는 걸음걸이가 좀 뭔가 자세가 안 좋은 것 같아. 아이, 뭐 그런 걸 따져? 꼰대야? 이거는 똑같은 거죠. 근데 요새는 이제 MZ. 뭐만 하면은, 야, MZ한데, 빨간색 옷 입으면은, 야, 너 MZ한데? 하면 그냥 다 둘러대지죠. 이제 말만 하면 다 되는 것처럼 얘네도 막 자유의 도시, 계약의 도시 이런 걸로 다 된다는 거, 다 퉁쳐진다는 거. 근데 동호는 배로 퉁치게 생겼다 이러다가.
실례지만 당신들은
야, 동호는 목소리로 먹고 살겠는데? 목소리가 미쳤네.
왕생당에서 왜 날 찾아온 거지?
와, 동굴 보이스 설렌다, 그쵸?
특별한 이유는 없고 그냥 안부를 물어보러 왔어요. 어디 불편한 곳은 없으세요? 몸이 아픈 건 큰일이죠. 심각한 병의 징조일 수도 있으니까요.
얼른 듣고 싶다. 그의 동굴 보이스.
건강할 땐 천년만년 살 수 있을 것 같죠? 그래서 그런 징조를 무시하기 쉬워요.
그게 무슨 소리야? 난 건강하고 행복해. 모든 게 다 좋다고.
미쳤다.
이제 안 와도 돼. 얼른 가.
<laughs> 다이어트만 하면 인기 폭발일 듯. 동호 살 빼고 염색하면은 기원에 올라오겠는데요? 목소리 좋아가지고 그냥 바로 바로 5성이죠. 목석.
아, 누구야? 바쁘니까 용건만 이야기해.
안녕하세요. 혹시 왕생당 서비스에 관심 있으신가요?
왕생당? 아, 난 필요 없어.
까칠하네, 목석이.
근데 영업하러 온 거야? 이런 방법은 너무 무식하잖아.
그래요? 지금 모든 업계에서 서비스를 고객 문 앞까지 제공하는 게 유행이잖아요.
죽음을 고객 문 앞까지.
하지만 어떤 서비스는 너무 특수해서 그렇게 영업하면 안 되지.
목석이를 내가 보기엔 스카우트 해야 될 것 같은데? 왕생당의 영업직으로? 좋은데?
아무튼 부탁이니까 다른 사람을 찾아봐.
또 실패했어. 아, 하지만 괜찮아.
성공한 적이 있긴 해?
현명. 넌 현명하게 또 얘기하겠지?
내 기억이 맞다면 너 왕생당의 당주지? 미안, 정말 필요 없어.
야, 바로 바로 현명하게 그냥 칼같이 그냥 무시해버리죠. 아직 호두 얘기도 안 했는데.
괜찮아요. 들어만 보세요. 저희가 최근에 새로운 할인 행사를 시작했거든요.
계속 질척거리면 천암군을 부르겠어.
뭐야? 현명이 뭐야? 현명이 메이크업이랑 이거 막 옷 입은 거랑 얘 뭐 아이돌이에요? 뭐 에스파 스타일로 스타일링을 했네? 에스파 스타일로 갔어, 현명이.
너 아직도 포기할 생각이 없구나.
아? 날 위로해주는 거야?
아니, 더 이상 민망한 꼴을 당하기 싫을 뿐이야.
응? 영업? 영업이라니? 아! 설마 너희들 내가 방금 영업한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럼 아니야?
그럼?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가서 귀찮게 군 거야?
스트레스 받아서 빨리 죽으라고?
아니, 사업 확장은 모험가 길드랑 대화한 뒤에 이미 끝났어. 난 맹호 씨를 도와 누굴 좀 찾으러 왔어. 전에 얘기했던 대범 씨 기억해? 사실 맹호 씨가 찾으려는 대범 씨는 인간 세상을 떠돌아다니는 귀신이야.
커신이야?
방금 만난 그 세 사람은 대범 씨가 따라붙었을지도 모르는 표적이지. 근데 만나보는 귀신의 존재 같은 건 느껴지지 않았어. 그래서 대충 몇 마디 나누고 더 질척이지 않았다고?
에이, 그걸 왜 이제 말해? 난 너한테 진짜 아픈 사람이 보이는 초능력이라도 있는 줄 알았잖아.
응? 난 의사도 아닌데 그런 능력이 있어서 뭐해? 어, 아? 너 설마 왕생당 당주가 병을 치료해서 사람을 살리길 바라는 거야?
누가 그렇대? 됐어. 말해봤자 내 입만 아프지.
아무튼 왕생당에 가서 다시 얘기하자. 대범 씨 일은 맹호 씨와 깊은 연관이 있으니까. 맹호 씨, 저 왔어요. 아, 아쉽지만 대범 씨는 못 찾았어요.
대범 씨가 도대체 누구야?
처음부터 설명해줄게. 내 고향은 무망의 언덕 근처야. 어릴 적 함께 놀던 친구 몇 명이 있었지. 대범이는 그중 하나야. 나랑 정말 친해서 그림자처럼 붙어 다녔지만 어느 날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났어. 그러다가 얼마 전 무망의 언덕을 다녀온 뒤부터 상태가 이상해지더니 매일 밤 꿈에 대범이가 나오더라고. 혹시나 내가 그를 깨운 게 아닌가 싶었지.
뭐야, 맹우 왜 호로화 할라 그래? 가면 쓸라 그러네?
아까 우리가 찾아간 그 사람들도 맹호 씨의 어릴 적 친구들이야. 대범 씨가 거기 숨어 있을 줄 알았는데 전부 허탕이었지 뭐야?
혹시 왕생당 분들이신가요? 저는 낙성이에요. 요즘 찝찝한 기분이 들고 뭔가가 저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서요. 저주에 걸린 게 틀림없어요. 마신의 저주 말이에요.
재수없는 포즈.
네, 맞아요. 마신의 저주. 정말 무서운 거죠.
그쵸? 바로 그거예요. 전설에 의하면 마신 전쟁에서 죽은 마신이 이 세상에 고통의 저주를 내렸다고 하잖아요.
근데 낙성이 좀 바지 저 부분이 좀 이상한데? 그냥 낙성이 없는데? 낙성이 중성화 했나?
그 저주를 풀지 못하면 장기가 타들어가고 온몸이 갈기갈기 찢겨 처참히 죽고 말 거예요.
무망의 언덕, 저주. 아니, 그건 저주가 아닐 거예요. 아마 대범이가.
아, 잠시만요. 두 분 다 자기 할 말만 하고 있잖아요.
맨날 자기 할 말만 하는 게 누구더라?
사페 호두지 뭐.
귀신과 마신 관련된 일은 왕생당 전문이잖아요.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아직 죽기 싫다고요.
제대로 찾아오셨네요. 문제 없죠? 제게 맡기세요. 내 도움이 필요해, 신입. 나랑 같이 가자.
아, 사페. 또 내 우위에 점해가지고 나를 부려먹으려고.
그럼 저도 같이 가죠.
공짜로 부려먹으려고.
맹호 씨는 먼저 저분을 도와 준비해주세요. 제가 알려드렸던 향을 피워서 귀신을 쫓는 거 말이에요.
알겠습니다. 어쩔 수 없죠.
그럼 우린 가자.
무료로 부려먹으려고. 어우씨, 어우씨, 아찔해, 씨.
그래서 이렇게 비밀스럽게 도대체 뭘 하려는 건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여기서 기다릴 거야.
뭐?
그 두 사람 봤지? 한 명은 자신이 저주에 걸린 줄 알고 한 명은 친구가 악귀로 변했다고 믿잖아. 사람이 하는 말은 제대로 듣지도 않고 말이야. 귀신을 믿는 사람들은 보는 앞에서 귀신을 없애줘야 해.
일리 있네. 그럼 저주에 대해선 어떻게 설명할 건데?
일단 기다려보자. 조금 있다가 이 지맥 제압석으로 재미있는 거 보여줄게.
한동안 기다린 뒤.
오셨군요. 저희도 방금 막 준비를 마쳤어요. 이게 바로 귀신을 쫓는 특수 장치입니다. 이걸로 손님 몸에 있는 저주를 끌어내고 형상화할 거예요. 걱정 마세요. 전투 경험이 많은 이 여행자가 있는 한 위험한 일은 없을 겁니다.
준순유 표정이 안 좋은데?
맞다. 말하는 거 깜빡했네. <laughs> 뭐, 상관없잖아.
<laughs>
정말 문제 없는 겁니까?
낙성.
당주를 믿어보세요.
<laughs>
좀 이상해 보이긴 해도 일할 때만큼은 진지하답니다.
맹우. <laughs>
저기요. 이상하다뇨? 천진난만하고 자유로운 같은 좋은 단어 많잖아요. 아무튼 빨리빨리 시작하자고요. 그럼 신입, 가서 장치를 가동시켜줘.
자, 싸움 스타트인가요? 뒤졌다리. 자, 끝났죠?
어때요? 저주가 다 풀린 것 같지 않나요?
네, 이런 상쾌한 기분은 처음이에요. 건강해진 느낌입니다.
그럼 이제 알려드려도 되겠네요. 짜잔! 사실 속으신 거예요.
네? 무슨...
이건 그냥 몬스터를 유인할 수 있는 평범한 지맥 제압석이에요. 이상하지 않나요? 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손님께서는 어떻게 괜찮아진 걸까요?
설마 제가 저주에 걸린 게 아니었나요?
낙성된 녀석.
그럼 전 왜 병에 걸렸던 거죠?
당신은 맹우씨를 좋아하고 있었어요. 당신은 상사병입니다.
감기에 걸렸거나 상한 음식을 먹었거나 그것도 아니면 혼자 지레 겁먹었던 거겠죠.
아니죠. 맹우를 좋아한 거죠.
마지막 경우의 가능성이 제일 크네요. 제일 흔하거든요.
맹우를 좋아하는 거죠. 상사병입니다.
그랬던 거군요.
맞아요. 낙성은 당신을 좋아하고 있었어요. 맹우씨.
상상도 못했어요. 그래도 어쨌든 감사합니다.
상상도 못했다뇨? 다 알고 있었잖아요. 당신 마음속에는 맹우가 있다는 걸.
아니에요. 앞으로는 괜한 의심하지 마세요. 저도 매번 이런 방법을 쓸 순 없거든요. 인생은 짧잖아요. 살아있는 동안은 즐겁게 살아야죠.
말이 뭔가 이상한데.
뭐 이상해.
그럼 전 먼저 가볼게요. 폐 끼쳐서 죄송합니다.
맹우 번호 있니?
대범이가 한 짓은 아닌 것 같아 이제야 좀 안심되네요. 근데 그 녀석의 행방을 모르는 이상 그를 막을 수가 없으니.
원래 이런 스토리의 클리셰는 마지막에 실제 컷신 나오면서 끝나는데, 대범이가 막 보고 있다던가 대범이가 멀리서 막 쓱 보면서 끝난다던가 그런 클리셰가 있죠.
이 일은 해결된 것 같은데 이제 계속 대범이를 찾아도 되겠죠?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본인이 알아서 찾아오셨네요.
저기 방해해서 미안해.
뭐야, 대범이 컷신 바로 나오죠? 대범이 컷신 바로 나옵니다.
저 사람이 대범씨? 왜 어린애 모습인 거지?
유령이잖아. 죽었을 때 모습 그대로인 게 당연하지.
아, 대범이란 이름이랑은 완전 딴판이네.
그러니까 나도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일단 왕생당에 모시고 가보자. 아직 해야 할 일들이 많아.
이렇게 제 발로 찾아오다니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대범씨는 악귀가 아니었던 거야?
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 전에 했던 말 기억나? 세상에 악귀 같은 건 별로 없다고.
세상에 나쁜 귀신 없다.
그냥 어쩌다가 무망의 언덕에서 빠져나왔는데 어떤 이유에선지 뒤돌아갈 수 없게 된 거지.
그건 너무 억지 아니야?
사실 대충 맞아.
미친.
뭐?
멍청한 컷신이었잖아. 어릴 때 컷신이 됐더니 그 길찾기 능력도 어린애인가 봐요.
그냥 친구들이 잘 지내고 있는지 궁금해서 리월항에 와본 것뿐인데 며칠 전에 무망의 언덕으로 담력 시험을 하러 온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리월항에서 왔다는 소리를 듣고 그중 한 명을 뒤따라 여기까지 오게 됐어.
저 뒤에 염탐한다 누구?
불쌍한 낙성씨. 직접 보진 못했지만 뭔가가 따라오는 걸 느껴서 악몽을 꾼 거였어요.
어? 내 존재를 눈치채는 거야?
안 그랬으면 그렇게까지 겁먹지 않았겠죠.
맞아. 호두랑 맹우 씨가 얼마나 찾았는데.
그게 사실 리월항에 와본 적이 없는 데다가 길을 잃는 바람에 못 찾았어.
참, 그러고 보니 대범이는 어릴 적부터 길치였어. 우리가 없으면 혼자 산에서 내려오지도 못했지.
그냥 길치로 만들어버리면은 그냥 여태까지 안 나왔던 이유가 해결되는 거니?
그냥 길을 잃은 거였어? 하지만 유령은 날아다닐 수 있잖아.
헉!
날기만 하면 길을 찾을 수 있는 거 아니야?
페이몬도 유령 아니야? 그래서 날고 있는 거 아니야?
나 못해. 너무 높아서 무서워.
맞아. 대범이는 어릴 때부터 산 아래를 내려다보지도 못했어. <laughs> 너 정말 그대로구나.
전문가인 제 판단을 믿으라고 했잖아요. 이제 길 잃은 대범 씨를 무망의 언덕에 돌려보내기만 하면 되겠네요.
하지만 방금 대범이가 보고 싶다던 친구들은 저 말고도 동호, 목석이, 현영이 이 셋도 포함되는걸요?
그럼 기왕 이렇게 된 거 대범 씨의 소원도 들어줄 겸 환송회를 열어요. 나랑 대범 씨를 무망의 언덕으로 모셔드릴 테니까 신임 넌 새 친구분을 찾아가 그들을 상징할 만한 쉼표를 받아와줘.
너 돈 많아?
다 친구들인데 그냥 불러오면 안 돼? 아님 대범 씨를 데리고 그들을 찾아가던가.
일 편하게 하네, 호두.
아니야, 그건 됐어. 친구들이 기절할지도 몰라.
야씨, 넌 소범이야. 이름 바꿔. 개명해. 귀신도 개명해.
괜히 사람들 의심만 늘 거야. 몰라도 되는 일은 모르는 편이 낫다고. 그러니까 너희들도 쉼표 받아올 때 티나지 않도록 조심해.